자세를 바르게 하고 마음숨을 따라해 보세요. 호흡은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요. 우리 몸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세포가 에너지를 만들려면 산소가 필요해요. 충분한 산소를 몸에 공급해줘야 많은 에너지를 만들 수 있어요. 또한 숨을 멈출 때 산소가 세포 끝까지 더 잘 전달될 수 있어요. 양손을 배꼽 위에 올려요. 배꼽이 코라고 생각하고 배를 볼록하게 내밀면서 코로 숨을 들이마셔요. 숨을 하나, 둘, 셋, 넷을 세는 동안 멈춘 후 입으로 내쉬며 배가 들어가는 것을 느껴요. 다시 한번 양손을 배꼽 위에 올려요. 배꼽이 코라고 생각하고 배를 볼록하게 내밀면서 코로 숨을 들이마셔요. 숨을 멈춘 후 하나, 둘, 셋, 넷. 입으로 내쉬며 배가 들어가는 것을 느껴요. 이번에는 마음의 힘을 기르는 마음숨을 쉬어볼 거예요. 집중해서 잘 들으며 숨을 쉬어보세요. 숨을 들이마시며 포근하고 따뜻한 사랑이 내 마음을 채워요. 숨을 내쉬며 샘물 같은 사랑이 계속 솟아나와요. 숨을 들이마시며 말랑말랑 재미있는 사랑이 가득 흘러 넘쳐요. 숨을 내쉬며 딱딱하고 차가운 마음이 사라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숨을 들이마시며 포근하고 따뜻한 사랑이 내 마음을 채워요. 숨을 내쉬며 샘물 같은 사랑이 계속 솟아나와요. 숨을 들이마시며 말랑말랑 재미있는 사랑이 가득 흘러 넘쳐요. 숨을 내쉬며 딱딱하고 차가운 마음이 사라져요.